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엔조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내용은 1.5 버전에서 이제 여러분들께서 후반부에 은랑을 뽑을 것이냐 아젠티를 뽑을 것이냐를 가지고 많이 또 고민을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내용에 대해서 한번 제 생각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은랑을 뽑아야 되는 분들 혹은 은랑을 뽑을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얘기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은랑은요, 약점 부여를 할 수 있다라는 은랑만의 메커니즘이 있습니다. 이거는 현재 스타레일에서 어떤 캐릭터도 할 수 없어요. 물론 뭐 나중에 게임이 1년, 2년이 넘어가가지고 그때 가서 은랑과 같은 이런 메커니즘을 또 가지고 있는 친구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당분간은 은랑 빼고는 약점을 부여한다는 메커니즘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약점을 부여한다는 게 내가 캐릭터 풀이 적을 때 또 쓸 수가 있고요. 내가 캐릭터가 많아진다고 하면 그 많은 캐릭터 속에서도 내가 조합을 어떻게 짤지를 맞춰가면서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약점 부여는 사용자에 따라서 이렇게 쓰든 저렇게 쓰든 전략적인 카드로서 쓸 수 있는 거는 분명합니다. 다만 이제 스타레일이 출시되고 나서 점점점 시간이 흘러가면서 각 속성별 딜러가 다 나왔어요. 예를 들어서 뭐 허수의 음얼, 뭐 바람의 블레이드, 뭐 번개의 카프카 경원, 그리고 얼음의 경류, 그리고 이번에 물리의 아젠티, 그리고 화염의 뭐 토파즈, 양자의 JERE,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각 속성별로 그 파티를 맡길 수 있는 딜러가 확보가 됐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은랑이 원래는 아군의 속성을 적이 갖고 있지 않을 때 그거를 부여해 주면서 의미를 가졌는데, 내가 이미 적 속성에 따라서 맞춰서 데려갈 수 있는 딜러가 많이 확보가 되어 버리니까 굳이 약점을 부여하지 않고도 공략과 클리어가 좀 가능했단 말이죠. 자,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은랑보다 페라를 좀 더 쓴다? 저도 동의합니다. 저도 은랑보다 페라를 더 많이 쓰는 경우가 있어요. 은랑이란 캐릭터 자체만 지금 딱 놓고 봤을 때는 과거보다 조금 그 입지가 떨어진 거는 분명합니다. 그런데 은랑이 가지고 있는 디버프, 은랑이 가지고 있는 방어력 감소, 은랑이 가지고 있는 약점 부여, 이런 것들은 은랑만이 가지고 있는 아주 강력한 디버프이기 때문에 이 은랑을 데려옴으로 인해서 여러분들께서 손해볼 거는 전혀 없습니다. 전략 카드라는 건 이런 턴제 게임 그리고 이런 전략 게임에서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내가 없어도 그만이지만 있으면 써먹을 때는 분명히 있다라는 게 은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은랑 같은 경우는 이렇게 캐릭터 자체가 가지고 있는 메커니즘은 우리에게 도움되는 게 있다라는 게 분명하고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4양자 파티를 꾸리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은랑이 꼭 있어야 돼요. 은랑 없이 4양자 파티 못 만듭니다. 양자 속성만 4개 넣었다고 4양자 파티가 아니에요. 우리가 왜 4양자 4양자 얘기를 하냐면 상대방이 양자 속성이 없어도 강제로 양자로 만들어서 잡을 수 있는 게 양자 파티인데 그게 가능한 게 은랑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 4양자 파티의 메커니즘을 완성한다 하시는 분들은 꼭 은랑을 데려오셔야 되고요. 다만 이제 내가 이미 속성 딜러도 많이 데리고 왔고 은랑을 데리고 와도 크게 써먹을 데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안 뽑으셔도 돼요. 은랑이 지금 무조건 필수인 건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은랑의 지금 장점에 대해서, 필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은랑의 좀 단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자면, 일단 첫 번째로 은랑이 지금 debuffer로서는 그냥 명함만 있어도 돼요. 캐릭터만 있어도 그냥 그 메커니즘 굴러갑니다. 그런데 은랑을 만약에 내가 좀 딜러로 쓰겠다, 앞으로 debuffer들도 딜을 좀 내줘야 되는 시대가 오고 내가 그냥 debuffer로서만 쓰기에는 뭔가 좀 아쉽다, 이럴 거면 차라리 뭐 다른 애 쓰고 말지, 이런 상황들이 많이 되게 된다면 은랑의 가치를 올려주려면 은랑이 딜을 내야 되는데, 은랑이 딜을 내려면 전용 광추의 피로도가 조금 올라갑니다. 원래 서포터로 쓸 때는 그냥 아무 광추나 뭐 써도 되고, 그리고 내가 막 딜량을 크게 기대 안 할 때는 그냥 뭐 밤인사나 이런 거 줘도 돼요. 딜량 잘 나와요. 그런데 내가 뭔가 은랑으로 좀 딜을 많이 올리고 싶고 뭔가 좀 더 제대로 쓰고 싶다고 하면은 아무래도 전용 광추 욕심이 좀 더 나겠죠. 그렇죠? 그래서 전용 광추 욕심이 좀 생길 수도 있고, 그리고 추가로 은랑의 딜 세팅을 잘 하려면 최소 2돌파에서 4돌파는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은랑을 조금 딜러까지 끌어올리겠다 하시는 분들은 투자가 좀 필요할 수 있다. 투자가 필요한 캐릭이다라는 게 좀 단점이고요. 그리고 은랑을 지금 1.5 버전의 복각으로 뽑으시는 분들한테 가장 지금 안 좋은 소식이 뭐냐면 배포 광추가 없어요. 은랑의 배포 광추, 이 초보자 임무 시작 전이란 이 광추가 진짜 value가 엄청 높습니다. 특히 은랑한테는 이 배포 광추가 있느냐 없느냐로 숨통이 트느냐 마느냐가 결정될 정도로 엄청 차이가 커요. 그래서 지금 이제 복각으로 뽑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배포 광추가 없기 때문에 은랑을 데려오는 것 자체가 기존에 1.1 버전 때 은랑을 뽑으셨던 분들에 비해서는 조금 메리트가 적을 수 있습니다. 물론 이 배포 광추가 없다고 해서 쓸 광추가 없냐? 그건 아니에요. 쓸 수 있는 광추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좀 아쉬울 수 있다라는 게 좀 단점이 되겠고요. 이런 은랑의 장단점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내가 은랑이 좀 매력적이다, 캐릭터도 매력적이고 모델링도 매력적이고 너무 이쁘고 좀 가지고 싶고 하신다면은 데리고 와서 명함으로 가지고 있으면서 그냥 배포 광추 없다고 해도 전용 광추 아니라고 해도 그냥 다른 광추 주면서 debuffer로 쓰시는 거 충분히 가능하고요. 그리고 양자 파티 만들겠다 하시면 가능합니다. 그런데 내가 은랑을 좀 더 높은 세팅, 고점 세팅, 편안한 세팅을 하시기에는 지금은 조금 투자가 필요한 시기고 배포 광추가 없기 때문에 조금 고려할 부분이 생긴다라는 점으로 정리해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아젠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아젠티 같은 경우에는 이제 1.5 버전에 합류되는 물리 지식 캐릭인데, 이 아젠티가 필살기를 두 번 중첩해서 쓰면서 데미지 계수를 엄청나게 많이 올려요. 물론 에너지통이 좀 높아 보이긴 하지만 어차피 그 에너지 회복할 수 있는 자가 버프, 어떤 그런 본인만의 메커니즘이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걱정할 건 아니에요. 하나라는 서포터도 같이 나오고, 에너지가 부족하면 채워줄 수 있는 곽향이라는 캐릭터도 앞서 픽업을 하는 데다가 또 정훈이라는 캐릭터도 있죠. 또 브루네랑 같이 쓰게 되면 또 메리트가 있고요. 여러 가지로 아젠티는 그 메커니즘상으로 이점을 챙길 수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이 물리 계열의 어떤 하이퍼 캐리 딜러로서는 분명히 입지가 괜찮을 겁니다. 딜량도 나쁘지 않고 단일적에게 바운스가 들어가는 게 필살기에 있는데 이게 적 단일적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보스 잡기 되게 좋을 거예요. 그쵸? 근데 문제는 쫄몹들이 처리가 안 되면 쫄몹한테 그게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건 좀 아쉽겠죠. 그래서 운용하는데 약간의 그런 전략성이 좀 필요하긴 하지만 어쨌든 적 단일 보스를 잡는 데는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물리 딜러이다. 이 아젠티가 지금 공식 방송에서 좀 나오고 하면서 뭔가 좀 그 캐릭터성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좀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조금 아쉽게 보시는 분들도 있고. 그런데 어쨌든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성능과 메커니즘 자체는 매우 좋게 나왔다. 그래서 우리가 성능 자체를 그냥 덮어놓고 깔 건 아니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일단 아젠티는 물리잖아요. 물리 쪽 딜러들의 가장 큰 장점이 열상이라는 격파 특수 효과예요. 적의 강인도를 물리가 격파하면 그 적체력의 퍼센티지로 깎거든요. 근데 이 적체력의 퍼센트로 깎는다는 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는 수많은 게임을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퍼센트 데미지라는 거. 자, 그래서 이 아젠티는 그냥 본인의 딜량도 괜찮지만 적의 약점을 격파했을 때 그 열상까지 포함하게 되면은 고점을 더 높게 볼 수 있는 딜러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내 덱에 속성 딜러가 많이 구비되지 않았다, 앞서 쭉 나왔던 파멸 딜러 쪽에 뭐 음월, 경류, 블레이드 아니면은 뭐 카프카라든가 뭐 경원, JERE 그리고 뭐 토파즈 이런 친구들이 없다고 하셨을 경우에는 이번에 아젠티 데려오셔가지고 덱의 딜러를 조금 더 강하게 잡아주시는 게 분명히 은랑을 데려오는 것보다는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런데 내가 만약에 이미 딜러들을 많이 확보했어. 내가 이미 속성 딜러가 많이 있고 굳이 물리 딜러가 없어도 내가 앞서 확보한 딜러들로 게임을 즐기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라고 하신다면은 아젠티 충분히 걸르고 넘어갈 수 있는 딜러가 되겠죠. 그래서 뭐 아젠티 같은 경우에는 딜량과 그런 개수, 메커니즘 이런 것들이 상당히 강력하게 세팅이 되어 있는 물리 하이퍼 캐리 딜러이다 라는 게 장점이고요. 단점 같은 경우에는 이 캐릭터가 굳이 지금 내 덱에 필요가 없다라는 그 필요성이 부족하게 느껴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좀 아쉬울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야기 마무리하면서 그래서 뭐 은랑을 뽑으라는 거야, 아젠티를 뽑으라는 거야 라고 이제 물어볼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의 선택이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말씀을 드릴 거예요. 왜냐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사람은 은랑 뽑는 거고 저런 사람은 아젠티 뽑는 거고 이게 정답이 없습니다. 여러분 원하시는 대로 가시는 거예요. 개인적으로 저 같은 경우에는 좀 고민하고 있는 게 저는 속성 딜러가 다 있어요. 아젠티를 제외하고 지금 다 뽑았으니까 올콜렉을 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굳이 아젠티가 없어도 파티 조합 짜는데 부담이 없으니까 나는 그냥 은랑 지금 뽑아서 뭐 돌파를 해보자. 은랑 지금 내가 명함이니까 1돌파 혹은 2돌파까지 갈 수 있는 데까지 한번 가보자. 약간 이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사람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게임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내가 지금 파티에 딜러가 음월밖에 없어요, 경류밖에 없어요, 딜러가 좀 부족해 하시는 분들은 아젠티 데리고 오면 훨씬 덱의 숨통이 트이면서 재미가 있겠죠. 자신의 상황에 맞춰서 선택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그리고 또 이제 두 캐릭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제가 별도로 여러분들께서 고민할 수 있는 거 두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둘 다 어차피 AI는 바보일 거예요. 은랑 같은 경우에도 오토 사냥을 돌리면 AI가 좀 바보라서 약점 부여를 계속해요. SP를 계속 까먹습니다. 내가 만약에 직접 손으로 수동으로 하면은 약점 부여 한번 해놓고 몇 턴 동안은 전투 스킬 안 쓰면서 운영이 가능한데 그냥 AI는 전투 스킬을 계속 써요. 약점 부여를 계속해. 약간 멍청하죠. 그러니까 은랑도 좀 멍청해요, AI가. 근데 아젠티도, 자, 우리가 보통 스타레일이 필살기 게이지가 차면 필살기를 바로 쓰잖아요. 아젠티는 필살기를 2stack까지 채워야 되는데 이게 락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을까요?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얘가 진짜 똑똑해가지고 필살기를 1stack일 때 안 쓰고 2stack이 다 찼을 때 쓴다고 하면 진짜 똑똑한 거지. 그러면 아젠티가 AI는 이기겠네요. 근데 그게 아니고 필살기 게이지가 차면 바로 쓰는 지금의 그 시스템 그대로 간다고 하면은 아젠티가 2stack 궁을 쓰는 건 우리가 볼 수가 없을 거예요. 오토로 돌렸을 때 무조건 1stack일 때 써버리겠죠. 그래서 AI는 둘 다 좀 바보일 것 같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는 고민할 게 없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두 번째, 다음 버전에 나오는 완매, 이 완매를 기다리시는 분들은 은랑과 아젠티 둘 다 묶어서 한번 고민해 보세요. 내가 곽향 같은 경우에는 이 게임의 특성상 서포터는 확보하는 게 좋으니까 데려가시라 라고 추천을 드리겠는데, 자, 은랑과 아젠티는 정말 선택과 집중입니다. 여러분이 원하면 뽑고 아니면 마는 캐릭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후반부 그냥 통으로 걸으면서 재화 축적하시고 1.6 버전 전반부에 나올 걸로 예상되는 완매 그리고 완매 전용 광추까지 노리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젠티, 은랑 다 걸러버리시는 게 여러분들에게 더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자, 은랑과 아젠티 중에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이런 좋은 이야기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자주 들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언제나 제 채널 멤버십으로 후원해주시는 우리 멤버십 회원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도 여러분들에게 또 재미있고 또 도움이 되는 정보를 가지고 영상이나 생방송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엔조였습니다.